소방영어 독해 완성 100제 빈칸 추론, 그죠? 빈칸 추론 31번째, 그죠? 빈칸 추론으로 11번째 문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빈칸을 먼저 보시면 여기다, 그죠? 우리는 지금 빈칸한다, 그죠? 우리는 지금 빈칸하고 있다. 뭐뭐 하는 대신에 이거 말고 이거 한단 말이겠죠, 그죠? 아, the other way around, 반대가 아니라, 그죠? 반대의 경우가 아니라 이거 한다 라고 나왔네요, 그죠? 그리고 쭉 지문이 나오고, 그죠? 이렇게 나왔어요, 그죠? 부과한다, 강요한다, 우리 자신을 자연에게 제한한다, 우리의 생태학적 영향을 제한한다. 그 두 개가 반대죠, 그죠? 무슨 말이냐면 얘는 뭡니까? 우리 자신이 자연에게 강요하는 거, 그죠? 이거는 강요하는 거. 우리 인간이 자연에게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 거. 이건 뭐다? 우리의 생태학적 영향을 제한하는 거는 반대로, 그죠? 우리가 자연에 뭐 순응한다. 아니면 우리가 적어도, 그죠? 자연에게 영향을 미쳤던 것, 강요한 것, 영향 줄인 거를 뭐한다? 줄인다는 거죠. 그죠? 반대가 되겠네요. 그리고 생산한다. 우리의 땅을 포유류를 위해서. 격려한다. 생물학적 다양성. 그죠? 생물학적 다양성을 위한 뭐 격려한다. 유용한 일을 한다. 환경을 위해서. 뭐 환경 그런 이야기가 될 것 같아요. 그죠? 뭐 그거 읽어봐도 대충 그런 이야기가 될 것 같네요. 아마 가장 분명한 방법 보는 이것을 보는 이것이 뭡니까? 얘겠죠. 얘를 보는 가장 분명한 방법은 이다. 그러니까 뭐다? 얘들이 되겠네. 그죠? 얘가 되겠네. 바라보는 것이다. 변화를. 바이오매스라는 것을 바라보는. 근데 바이오매스가 뭔지 몰라요. 그죠? 생물학적 뭐 질량, 무게. 근데 뭐 나왔다? 그죠? 어려우니까 이렇게 부연 설명을 했습니다. 그죠? 전체적인 전 세계의 무게다. 그죠? 무엇을? 포유류의 전 세계적인 무게를 바이오매스라고 하는 거야. 포유류의 전 세계적인 그러한 무게의 변화를. 오래전에 우리 모든 우리 인간들은 합쳐서, 그죠? 아마도 무게가 나갔다. 단지 이 숫자 앞에 about 대략이죠. 대략 3분의 2가 나갔다. 그죠? 뭐만큼이나 북미에 있는 들소, 그죠? 들소의 한 3분의 2 정도 무게가 나갔고, 그리고 더 적었다. 8분의 1보다 더 적었다. 뭐보다? 모든 코끼리, 아프리카에 있는 모든 코끼리보다도 8분의 1, 아주 인간의 무게가 작았네. 그죠? 그러나 산업화 시대에서 우리의 인구는 폭발했고, 그리고 우리는 줄였다. 그죠? 들소와 코끼리를 산업화적인 규모로, 그리고 엄청난 수를, 그 균형은 바뀌었다. 그죠?
크게 그 결과로서. 그럼 결국 뭐다? 인간의 무게라는 것이 인간 전체의 무게가 들소나 코끼리보다 적었는데, 그죠? 지금 뭐였다? 얘가 그게 반대가 되었다. 뭐 이런 이야기예요. 그죠? 현재에는, 그죠? 우리 인간은 무게가 나간다. 이상으로 350배 이상으로 모든 들소와 코끼리 합쳐놓은 것보다도 우리의 무게는, 그죠? 우리 인간의 무게는 10배 넘는다. 모든 이 지구의 야생 포유류를 합친 것보다도 10배가 넘는다. 그죠? 엄청나게 인간의 무게가 늘어났네. 그죠? 그리고 만약 우리가 더한다면 모든 포유류, 우리가 뭐하는 가축화시켰던 모든 포유류, 주요 설명이죠. 소, 양, 돼지, 말, 기타 등등 그죠? 그 비교는 진실로 어처구니가 없다. 우리가 그리고 우리의 길들여진 동물들은 지금 나타낸다. 97%의 지구상의 포유류의 바이오매스 무게를, 그죠? 그 비교는 나타낸다. 근본적인 지점을 제한되지 않는다면, 그죠? 제한되지, 만약 제한되는 대신에, 환경에서 제한되는 대신에 우리는 배워야 한다. 그죠? 무엇을? 형성하는 것을, 우리 자신의 목적을. 제한받는 대신에 우리 자신을 뭐했다? 우리 자신의, 그죠? 목적을 형성시켰다. 우리 마음대로 했다 이 말이네, 그죠? 우리 마음대로 한 거다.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리고 얘들이 어찌냐면 지금 얘가 지금 1번과 2번이 제가 반대했는데 전부 다 뭡니까? 얘네들은 다 자연을, 그죠? 순응하거나 받는 거라면 얘는 뭐다? 인간 마음대로죠. 그죠? 그래서 답은 1번이 되는 거죠. 한 문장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부과한다. 그죠? 우리는 지금 뭐하고 있다? 부과하고 있다. 그죠? 우리 자신을 어디에다가 자연에 뭐 하는 대신에 반대의 경우 대신에, 그러니까 우리 마음대로 자연을 어떻게 한다. 그죠? 아마도 가장 분명한 방법, 바라보는 가장 중요한 방법, 분명한 방법이네. 그죠? 분명한 방법. 이것을 이다. 그죠? 무엇이다? 바라보는 것이다. 변화를, 바이오매스라는 거죠. 포유류의 그 바이오 무게를, 전체 전 세계적인 무게라고 하는 얘네들이, 그죠? 얘가 이렇게 부연 설명을 통해서 요걸 다시 설명한 겁니다. 그죠? 오랜 전에 우리 인간 모두는 합쳐서, 그죠? 아마도 무게가 나갔다. 단지 대략, 그죠? 이때 about 뭐다? 단지 대략, 뭐 around, 그죠? 아니면 뭐 some을 쓰기도 하고요. 또 조금 어려운 단어 Mare이라고 그죠? Approximately라고 생각합니다. 그죠? 3분의 2다. 뭐만큼 아프리카, 아, 그러시면 북미에 있는 들소만큼의 3분의 2가 나간다. 그죠? 그리고 더 적었다. 8분의 1보다 더 적었다. 그죠? As much as, 그죠? 뭐보다 모든 코끼리 아프리카에 있는 보다 더 적었는데 그러나 산업화 시대에 우리의 인구는 폭발했고 우리는 또 뭐다 죽였다. 그죠? 들소와 코끼리를 산업적인 규모로서 그리고 그죠? 엄청난 수를 산업적인 규모 그리고 엄청난 수를 죽이게 되었다. 균형은 크게 변하게 되었다. 그죠? 크게 변하게 되었다. 그 결과로서 그 균형이 크게 변하게 되었다. 현재 우리 인간은 무게가 나간다. 350배 이상 뭐뭐만큼보다 모든 들소와 코끼리를 합쳐놓은 것보다, 합쳐놓은 것보다도 350배 더 나간다. 그죠? 우리는 무게가 나간다. 10배 이상이, 그죠? 보다 합치는 뭐 이상, 물배 이상 모든 지구상의 야생동물을 합쳐놓은 것을 put together를 썼다면 똑같은 말을 쓰기 위해서 combine을 쓰면 합쳐놓은 것보다도, 그죠? 것의 이상으로 10배 이상으로 더 나가게 된다. 이렇게 배수사 몇 배 정도 뭐 times를 쓰고 as를 쓰거나, 그죠? 뭐 비교급, 그죠? 뭐 비교급 more나 뭐뭐 er than을 쓰면, 그죠? 몇 배 더 나간다는 같은 식의 의미가 돼요. 그죠? 그리고 만약 우리가 더한다면 모든 포유동물들 명명동일까 대시 관계대명사 대시 형태 보면 우리가 가축화시켰던 모든 포유동물을 더한다면, 그죠? 그 부연적 나왔죠? 소, 양, 돼지, 말, 닭 등등등, 그죠? 그 비교는 뭐가 된다? 진실로 어충을 또 부연설이 나왔습니다. 그죠? 우리와 우리의 길들이기, 그죠? Tamed, 그죠? 같은 말이 이 domesticate죠. 그죠? 우리 동물들은 지금 나타낸다. 97%의 무엇의 전체 포유류의 바이오매스의 97%에 해당한다. 그죠? 이 비교는 묘사한다. 근본적인 지점. 뭐 대신에 제한받는 대신에 무엇에서 환경에 의해서 제한받는 대신에 우리는 배웠다. 그죠? 형성화시키는 것을 우리의 목적 대 목적이죠. 목표. 그죠? 목적에 맞게, 그죠? 그것을 형성화시키는 그 환경을 형성화시 뭐, 바꾸는 거죠. 마음대로 조정하는 그런 것을 형성화시키는 것을 배우게 되었다. 뭐 환경을 생각하자 그런 글이 되겠네요. 역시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그렇죠. 반복이죠. 그죠? 반복이 최고의 선생님을 잊지 말고 반복 반복해서 학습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